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림이에요. 사월 이십일은 장애인의 날이에요. 우리의 모습은 모두 다르고 모두의 다른 모습이 소중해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책은 장애우권익문제연구소에서 기증해주신 내 친구를 그렸어요 라는 책입니다. 공룡을 좋아하는 서준이의 이야기인데요. 종로장애인복지관 이용인과 가족 지원인 총 여섯 명이 들려주는 내 친구를 그렸어요 이야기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내 친구를 그렸어요. 서준이는 오늘도 그림을 그렸어요.
서준아, 언제까지 그릴 거니?
마음에 드는 그림이 안 나왔어요.
어느 날 공룡이 나타났어요. 공룡과 서준이는 같이 뛰어놀고 싶었어요. 공룡에게 공을 찾는데
거기 아무도 없어.
돌아와서 아까 본 공룡을 마구 그렸어요. 공룡이 진짜라는 걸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자 느닷없이 공룡이 튀어나와서 무서워졌어요.
엄마! 공룡이 튀어나왔어요.
서준아, 여기엔 공룡이 없어.
그럴 리가 없는데 분명 제 뒤에 있어요.
찰컥 하고 현관문을 열더니 도망쳤어요. 엄마가 서준이를 찾으러 동네를 돌아다녔어요. 그 어디에도 서준이는 없었어요. 엄마는 이리저리 헤매다 파출소에 갔어요. 서준이는 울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도 공룡이 안 보인대요.
엄마는 창피해하며 말했어요.
공룡은 진짜가 아니야. 싹 잊으렴.
그래도 공룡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불소리가 들렸어요. 마음속으로 계속 떠올렸어요.
이건 진짜가 아니야. 공룡은 없어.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공룡이 괴롭혔어요. 무서움을 참고 쳐다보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어느 날 무언가가 닿았어요. 거칠고 차갑고 소름 돋는 느낌. 책에서만 보던 티라노사우루스였어요. 엄마의 말씀을 잊고 공룡에게 말을 걸었어요.
공룡아, 왜 나를 괴롭히니? 나는 잡아먹힐까봐 무서워.
네가 나를 믿지 않잖아.
너는 항상 나를 따라다녀서.
나는 그 말을 못 믿겠어.
어떻게 해야 내 말을 믿을 수 있겠니?
내가 좋아하는 싱싱한 샐러드를 그려줘.
서준이는 어젯밤에 엄마가 만들어주셨던 샐러드를 그렸어요. 먹음직스러운 샐러드가 튀어나왔어요. 서준이가 공룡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꿈에 나타났던 밝고 힘찬 공룡이었어요. 공룡과 서준이는 샐러드를 맛있게 나눠 먹었어요.
나도 너처럼 즐겁게 뛰어놀고 싶었어.
그래서 나를 그렸니?
응, 너랑 친구가 되려고.
그러면 우리 친구가 되자.
공룡은 점점 작아져 아기 공룡이 되었어요. 서준이는 아기 공룡 그림을 꼭 끌어안았어요.
엄마! 공룡이 진짜 있죠?
네 그림 친구가 여기 있구나.
공룡과 친구가 된 서준이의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나 친구가 됩니다. 종로장애인복지관에서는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의 도서를 읽고 소감과 글귀를 공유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소개글을 클릭해 확인해주세요. 서로를 생각하는 하루를 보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